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전국에서 맑은 하늘로 출발하고 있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길었던 열대야도 사라지면서 아침 공기가 제법 선선한데요. 낮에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자외선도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에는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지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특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수분 섭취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는데요. 자외선 지수가 전국에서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수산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부는 가운데 대부분 해상의 물결이 최고 3에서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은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고 낮에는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다음 주에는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폭염특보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19호 태풍 솔릭이 북상 중인데요. 다음 주에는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